안녕하세요. 충북 영동의 삼십삼 평 돔하우스가 완공이 되었습니다. 기역자로 꺾여 있는 돔하우스의 중간에 거실 부분이 올라가 있는 그런 기역자 건물이고, 땅의 모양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가능하고, 요렇게 예쁜 창이 달려있고 이중창 복유리고, 바닥에 여기는 외부가 폴리우레아입니다. 폴리우레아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십 년 동안 방수 걱정도 없고 방음도 잡았는 그런 건물이고요. 잠시 보시면 둥근 면이 아름답습니다. 깔끔하고요. 요렇게 돌아가시면 이렇게 또 이쪽에도 방이 있고, 반대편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창과 주방에서 나오는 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가시면은 여기에 건물에 여기가 현관이 될 것이고요. 자, 외부에 저쪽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방마다 기본적으로 이중창 복유리 십육 밀리미터 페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여기에 정화조 있고, 여기는 화장실 외부창, 여기에 어, 여기 보시면 보일러실 귀뚜라미로 나비엔 경동 뭐 원하는 대로 해드리고요. 여기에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각방 제어가 다 가능하게끔 그렇게 여기서 전체적으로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영동이라 상당히 추운 지역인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 여기 약간 반질반질하죠? 이게 저 두꺼운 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소음도 막고, 그리고 그 저 소음과 방수, 원래 기본적으로 저희들 방수가 잘 되지만 그렇게 했고, 저희들이 좀 꼼꼼하게 공사하려고 노력합니다. 보다시피 여기에 문이 부딪히는 쪽에는 당당, 당연히 이렇게 쿠션 넣어 드렸고요. 여기에 번호키 하시고 이런 식으로 또 띵동, 예, 현관 있고요. 여기에 기본으로 소화기 있고 현관문에 있는 현관 신발장입니다. 삼연동 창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삼연동 창이 되겠습니다. 뭐 원하는 대로 해드립니다. 뭘 저기 저 삼연동도 되고 아니면 스윙도어도 되고, 여기는 요즘은 이거를 집에서 바로 보기가 수월하게끔 이렇게 차단기 있고요. 통신도 있습니다. 자, 이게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보이는 데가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이 엄청 높습니다.
일 미터를 높였는데요. 거실 높이가 일 미터면 내부가 사 미터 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와, 이 집 왜 이렇게 높아? 맞습니다. 이렇게 높습니다. 중요한 게 저렇게 높은데 지금 사 미터 삼 센티미터니까 어마어마하게 높죠. 이렇게 높은데 단열, 난방비 걱정은 없다는 겁니다. 일 년에 기름 세 드럼 이상 쓰지 않습니다. 그거는 아직까지 제가 더 이상 쓰신 분은 못 봤습니다. 여기는 한샘 싱크대 이렇게 와 있고요. 이렇게 주방에서 나갈 수 있게끔 여기 외부 출입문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에 루바는 향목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전이랑 설치 다 잘 되어 있고 여기에 전기 쿡탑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보시면은 이 건물이 건물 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원래, 원래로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건물, 여기 거실 공간이고요. 정면에 보이는 게 안방, 우측으로 보이는 게 복도, 복, 복도 겸 작은 방 두 개, 거실창이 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그러면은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게 아늑합니다. 건물이 좀 키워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내부가 실내가 삼 미터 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게 실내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 이중창 보결이고 바닥에는 루바. 여기에 그 필요한 여기 부분은 이제 에어컨 배관 나와 있고 보일러실 있고요. 여기 화장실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위에는 돔천장. 항상 일 년 내내 같은 것만 하기 때문에 같은 건물만 지으니까 상당히 저희들이 실수가 없는 편입니다. 다른 주택에 비해서. 그리고 특히 저희들이 보시다시피, 자, 보시면 방마다 콘센트 하나, 둘, 세 개, 네 개. 기본으로 위에까지 다섯 개 이렇게 해드립니다. 매일 같은 걸 하니까 저희들은 고객의 원하는 대로 해드릴 수 있고, 더 중요한 거는 제일 기본으로 말씀드리는 게 여기 문이 보면은 목수분들은 여기에 목공을 할 때 여기 밑에 보면은 문틀 밑에 보통 사춤이라고 합니다. 거기 틈이 있으면 그냥 우레탄 폼 쓰고 그냥 마무리 짓습니다. 일, 이 년은 괜찮습니다. 몇 년 있으면 꼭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콘크리트 시멘트로 다 밀어 넣었습니다. 사춤이랍니다. 매일 매일 하는 거니까 그런 거 절대 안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꾸 가다 보면 어느 날 문이 안 닫힌답니다. 여기가 틀어져서 그래요.
저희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과 문, 문이란 문은 전부 다 밑에 다 시멘트를 넣었습니다. 그래야 오래갑니다. 바닥은 지금 강화마루가 기본이고 뭐 더 좋은 거 해달라면 더 좋은 거 해달라면 비용만 더 주시면 됩니다. 강화마루니까 깔끔하잖아요. 큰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전원주택, 난방비 걱정 없는 전원주택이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가 거실이고, 어, 여기, 여기에, 어, 인터폰 여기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에서 거실에서 보는 이제 작은 방 들어가는 있고, 여기에는 이제 또 다른 화장실, 여기에 화장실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돔천장 했고 해바라기 샤워에 이렇게 다 설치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으로 그냥 깔끔하고 그냥 심플하게 그렇게 마감을 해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고, 자, 이쪽 방으로 보시면은, 어, 여기도 이제 여기 작은 방입니다. 여기 옷방으로 해도 되고 방으로 써도 되고, 이런 식으로 보면은 저희들 창을 보-, 장을 보면 보시다시피 이게 장이 지금 이 미터 이십 정도 되거든요. 실내가 삼 미터 사십이니까 벽이 있는 쪽으로 장을 설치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 돔하우스 둥근 쪽으로 설치를 하려니까 문제가 생기는데 둥근 쪽으로 하지 마시고 그 평, 평면 부위가 있는 곳에 장을 설치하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기, 에어컨 전원 뽑아놨고요. 자, 다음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여기 마지막 큰 방인데요. 세 개, 방 세 개입니다. 둥글어서 되게 깔끔한 집입니다, 여기가. 자, 여기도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 콘센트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오, 그렇지. 에어컨까지. 늘 항상 하던 일, 돔하우스만 지으니까 콘센트 많이 넣어주고, 집은 비 안 새고 집 안에 물 안 새고 따뜻하면 제일 좋습니다. 저희 집이 그렇습니다. 한도가 있는 난방하는 곳에 단열재, 이, 이 집 자체가, 이 집 자체가 두께가 얼마 있겠습니까? 백 밀리미터 스무 장을 압축을 하고 안밖에 시멘트 미장을 하고 안에 네 번, 밖에 네 번, 그리고 실내는 일반 수성 아이사랑 같은 수성 페인트, 그리고 외부 쪽에서는 폴리우레아. 폴리우레아 공정이 되게 비싼 공정입니다. 아파트 옥상이나 호텔 수영장 꼭대기 상부에 하는 그런 수영장을 방수할 때 쓰는 건데, 그 공정하려면 한 다섯 번 공정을 해야 됩니다.
기본 천만 원 그냥 들어갑니다. 그래도 저희들 이거 다 해드렸습니다. 그 지금 이 집이 지어져 있는데도 깔끔하고 깨끗하고 방음 걱정 아무것도 없습니다. 밖에서 차 소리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 옛날에 돔에 방음이 좀 떨어진다 했는데 그런 문제까지 다 잡았다. 저희들은 이십 년 된 회사로서 대한민국의 돔하우스 중에는 관공사 일 위. 저희 회사에서 건축을 하게 되면 기초부터 마감까지 원샷으로 준공까지 다 해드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는 뭐를 해도 딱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돔하우스, 와, 독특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월드돔하우스 끝. 충북 영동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